집에 반려동물이 없다면 반려 빗자루를 만들어보자. 준비물은 동두천 자연휴양림 반려 빗자루 키트와 가위. 이제 시작하자. 첫 번째 뭉치는 여섯 번을 감는다. 두 번째 뭉치는 일곱 번을 감는다. 세 번째 뭉치는 다섯 번을 감는다. 네 번째 뭉치는 네 번 감는다. 마지막 뭉치는 여덟 번을 감는다. 손잡이 부분은 원하는 만큼 충분히 감자. 손잡이 부분을 다 감기 전에 빗자루 걸이를 걸자. 빗자루 걸이를 안으로 쏙 넣어서 손잡이를 꼼꼼하게 감자. 손잡이에 실을 충분히 감았다면 거의 완성했다. 빗자루 사용하기 전에 빗으로 충분히 풀어주자. 가위로도 다듬어주자. 내 반려동물을 예쁘게 미용해준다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자. 이제 반려 빗자루를 사용해볼까? 반려 빗자루는 차, 현관, 방 어느 공간에나 걸어둬도 좋고 책상 위나 작업 후 먼지 정리를 할 때도 좋다. 오염 시에는 물로 씻은 후 말려주고 가끔 물을 뿌려 빗질을 해주면 오래 예쁘게 사용할 수 있다. 나만의 반려 빗자루 만들기 DIY 완성. 반려 빗자루 키트는 동두천 자연휴양림에서 만날 수 있다.